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조금은 더운 하루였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황사가 유입되면서 내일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 나쁨에서 매우 나쁨 단계를 오르내리겠습니다. 그래도 오후부터는 강한 바람에 먼지가 해소되겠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오후 사이 한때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의 양은 적겠지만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따라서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강풍 예비특보도 내려졌습니다. 곳에 따라 우박도 떨어질 수 있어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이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고 아침 기온 오늘보다 낮아 서울 십삼 도 예상됩니다. 이어서 지역별 내일 기온 보시면 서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김천 구 도, 구미 십이 도 보이겠고요. 중부 지역 봉화의 아침 기온 칠 도, 의성 구 도로 시작해 낮 기온은 이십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동부 지역 포항과 경주의 낮 기온 이십사 도 예상됩니다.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또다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